여러분, 쉽지 않죠? 때와 기준과 목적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도자가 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저는 제보다 나이가 많은 선배 리더들 가운데, 그리고 제 뒤에 따라오고 있는 꽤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 사람들도 이 때와 기준과 목적이 분별되지 않아서 혼란에 빠져서 노년을 보내는 수많은 사람들을 봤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오늘은 지도자 예배이기 때문에 지도자가 갖춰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이 본문을 통해서 좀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설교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 설교를 좀 비교해 보셔서, 이게 다 강해 설교입니다. 그래서 강해 설교의 특징을 좀 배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도자가 된다는 것에는 굉장히 큰 기쁨이 있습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을 잘 섬길 수 있고, 또 지도자 이끄미가 됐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인생이 바뀌는 걸 보면 그보다 더 큰 축복은 없지 않습니까? 작년에 제가 섬겼던, 도왔던 몇몇 사람들이 정말 괄목할 만큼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제 아내와 제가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이 변화될 수 있도록 이끄는 것, 그게 지도자가 하는 일이죠. 그래서 이 지도자가 된다는 것에는 그 기쁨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러나 또한 지도자가 된다는 것에는 굉장히 큰 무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꼭 top 리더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누구에게나, 누군 다 지도자잖아요. 엄마가 되면 아이에게 지도자가 되고, 나이가 들면 나이가 좀 적은 사람들에게 지도자 되고, 우리가 지도자가 되는 걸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들에 대한 깊은 무게감을 갖게 되죠. 근데 사실 지도자로 살아갈 때 여러분들 가장 어려운 게 뭡니까? 어떤 판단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할 때 언제 그걸 해야 되나? 어떤 기준으로 그렇게 해야 되나? 어떤 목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나? 이런 거 늘 어렵지 않습니까?
그걸 잘 분별할 수 있으면 그 적절한 때를 맞추고 적당한 기준을 가지고 있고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지도자 역할을 하면 사실 지도자로서 큰 과오 없이 사역을 잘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때를 분별하기가 어렵고 기준도 선명하지가 않고 또 목적이 불분명해서 막 헷갈릴 때도 있고 이렇다는 거죠. 근데 오늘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는 장면을 보여주시는데, 여긴 분명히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예수님께서 곧 이 사건을 통해서 본인도 부활하실 것이라고 하는, 부활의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세상에 드러내는 매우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게 메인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을 해나가시는 과정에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지도자로서의 어떤 모습이 나타나고, 그 지도자의 모습과 대비돼서 제자들의 모습은 반대의 모습이 또 나타나요. 그래서 아직 성숙하지 못한 제자들의, 지도자로서 성숙하지 못한 제자들의 모습과 완전한 성숙에 이르신, 완성도에 이르신 지도자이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 그 모습이 참 비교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한번 그 말씀을 살펴보려고 그러는데, 첫 번째는요, 이 때를 잘 분별하는 게 필요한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때와 하나님이 생각하는 때가 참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때와 하나님이 생각하는 때가 다르죠. 지금 여기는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우리 때는 어떻습니까? 지금 마르다와 마리아는 자기 동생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아픕니다. 심각하게 아파요. 당장 매우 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빨리 오셔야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사람의 때는 지금 당장 급하고 지금입니다. 더 늦춰지면 안 됩니다. 이게 사람의 때죠. 그뿐만 아니라 이 사람의 때에 이런 행동을 할 수 있게 하는 또 특별한 권리 또는 특별한 관계가 있어요. 어떤 때를 얘기할 때 이때 해야 돼, 이때가 너무 중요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특별한 권위나 힘이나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은 아주 특별한 관계입니다. 이 마리아와 나사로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이 마리아가 그 앞부분에서 향유를 부었던 사람이기도 하지만요, 여기 보면 두 번이나 얘기해서 나사로를 지칭할 때 주님이 사랑하시는 사람 나사로가 앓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뒤에서도 한 번 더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특별한 관계 3절 5절에서도 한 번 더 나오죠. 그죠? 5절에서도 예수께서 그들을 마르다와 그의 자매 나사로를, 자매와 나사로를 사랑했다. 이 세 남매를 예수님이 사랑하셨다라고 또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따가도 얘기했지만 이 베다니 이 집은, 이 베다니 이 지역은 이 집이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마지막 시기에 예수님의 묵던 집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집에 유하셨던 것 같아요. 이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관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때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 때가 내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이 일하셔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이랑 나랑 특별한 관계 아닙니까? 특별한, 그래서 요구할 수 있는 그런 때인 거죠. 뭐 하나님과도 그럴 수도 있고, 그게 이제 우리들이 생각하는 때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그때 가지 않으십니다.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여기 하나님의 때가 따로 있는 거죠. 그 4절을 보게 되면 4절에 예수님께서 거기서 이틀을 더 머무셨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고 이건 죽을 병이 아니기 때문에 영광을 드러낼 거다라고 4절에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6절과 7절을 보게 되면 거기에 이틀을 더 머무세요. 이게 정말 잔인하시죠? 인간적으로 볼 때 굉장히 잔인한 일입니다. 이게 나사로는 아프죠? 실제로 아파요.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죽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죽어가고 아픈 이 과정을 내버려 두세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사랑한다면서? 하나님의 때는 때때로 우리에게 고통과 혼란을 가져다주는 그 시간을 지나가야 되는 때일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과 고난이 없었으면 좋겠고 고통과 혼란, 괴로움 이런 게 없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없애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거를 통과해야만 되는 때가 있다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서 저는 예수님이 그 이틀 동안 무슨 생각하셨을까? <laughs> 나사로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왜 이틀 동안 기다리셨을까? 저는 예수님이 당신이 곧 당할 무덤에서 기다리고 있는 부활을 기다리고 있었던 그 시간을 이 이틀 동안 묵상하고 계시지 않았을까? 예수님 자신으로는. 그러니까 예수님조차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서 부활하신 거죠. 죽자마자 부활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서 하나님 예수님도 부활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때랑 다릅니다. 우리는 요 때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요구할 수 있는 특별한 위치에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위치에 계신 분인데 그 때를 자신의 때에 맞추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맞추세요. 저는 우리 지도자가 지도자 역할을 할 때 이 때를 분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가정교회를 이끈다면 가정교회 목자로서 우리 성도들에게 목양을 할 거잖아요. 목양을 할 때 가정교회 목자든 목양사역자든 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대상자가 필요하다고 해서, 필요하다고 요청해서 내가 늘 뛰어들어가는 거 옳지 않습니다. 왜냐면 어떤 때는 그냥 기다려야 됩니다. 뛰어들어가서 도움이 하나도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 사람이 홀로 좀 있어야 될 시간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반대로 사역자가 생각할 때, 내가 생각할 때 이거 반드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목양을 오래 해보시면 아, 이거는 내가 생각하는 때가 맞지 않구나, 너무 빨리 들어갔구나, 어떤 땐 또 너무 늦게 들어갔구나, 내가 생각하는 때가 맞지 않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돼서 목양의 적시를 놓치는구나 하는 것을 많이 경험하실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여쭈어야 됩니다. 하나님, 당신의 때가 언제입니까?
그 때를 생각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내 때가 아니라 내가 생각할 때 내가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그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무엇인가 라고 묻는 것이 지도자에게 필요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사사기에 있었던 사람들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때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 물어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 지금 풀어야 될 때입니까? 매야 될 때입니까? 들어가야 될 때입니까? 나가야 될 때입니까? 지금 잡아야 될 때입니까? 놔야 될 때입니까? 그걸 물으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거의 100번 내 때에 따라서 움직이고 운이 좋아서 그게 하나님의 때랑 맞으면 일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건 운이 좋을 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부분 실패합니다. 때는 잘 살펴야 됩니다. 너무 빠르도 안 되고 또 반대로 그 때를 놓쳐서 늦어져도 안 됩니다. 적절한 때를 분별하는 것, 이게 지도자가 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한 개인을 돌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떤 교회의 사역을 결정하는 것, 방향을 결정하는 것, 우리 네트워크 같이 아주 큰 방향을 결정하는 것, 이게 어느 때인가, 그 때를 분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넘어가 볼까요? 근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정확히 알고 이틀을 더 기다리셨다가 들어가셨죠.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떤 기준, 어떤 판단을 할 때 그 판단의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이틀 기다리고 난 다음에 자, 그럼 유대 땅으로 다시 돌아가자. 이때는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요단강 동쪽에 아마 와 계셨을 거예요. 요 앞에 우리가 10장을 보게 되면 10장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과 동일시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 사건이 일어나죠. 그래서 31절부터 유대 사람들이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예수님께서 이런 놀라운 말씀을 하시니까 이 신성 모독이다. 그래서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이 있었고, 그래서 예수께서 다시 요단강 건너쪽, 요단이 처음 세례 주던 곳으로 갔다. 그게 뭐냐면 요단강의 동쪽으로 옮겨가셨어요. 여기 계시다가 지금 예루살렘, 베다니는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에서 3km밖에 떨어지지 않은 감람산을 하나를 사이에 두고, 예루살렘에 있으면 감람산을 하나를 사이에 두고, 그러니까 감람산의 동쪽 기슭에 있는 마을이에요. <clears throat> 산이 크지 않아요. 작은 언덕인데 그 언덕에 동쪽에 있는 마을이 한 3km 돼요. 그 길이로는. 거기가 있는 베다니입니다. 글로 이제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지금 무슨 생각했냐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니, 거기 사람들한테 돌로 맞을 뻔했잖아요. 그래서 죽을 뻔해가지고 우리가 사실 거기서 피해서 강 동쪽으로 지금 와서 여기 피해 있는데 글로 다시 들어간다고요? 제 판단은 아니에요, 하나님, 예수님. 다시 돌아가시면 또 돌에 맞을 가능성이 있고 위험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판단은 틀렸나요? 합리적 판단입니다.
돌에 맞아서 죽을 뻔했었기 때문에 지금 요단강 동쪽으로 옮겨온 거였거든요. 아직 그 소요가 다 가라앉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시 들어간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risky한 결정인 거죠. 합리적 판단으로 볼 때 옳지 않습니다. 아까 때를 볼 때도 합리적 판단으로 볼 땐 지금 당장 가야 살리기가 쉽잖아요. 자꾸 죽어가고 있는데. 근데 거기서도 하나님의 때는 합리적 판단과는 좀 달랐습니다. 이건 합리성을 넘어서는 것이었죠. 여기 기준도 마찬가지죠. 아니, 지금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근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의 기준은 다릅니다. 예수님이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9절과 10절에 그 얘기가 나오는데요. 네, 9절과 10절을 볼까요? 뭐라고 나왔죠? 예수께서 대답하셔 낮은 12시간이, 낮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루가 있으면 12시간이 낮이고 12시간이 밤이잖아. 낮에 다니면 안 넘어져. 근데 밤에 다니면 걸려서 넘어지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어둠의 기준으로 볼 땐 지금 가면 안 돼. 너희들 말이 맞아. 그럼 걸려 넘어지는 게 맞을 거야. 근데 빛 가운데 있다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다면, 세상적 판단으로 볼 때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아. 세상적 기준으로 얘기하는 것이 어둠이야. 하나님이 없이 생각하는 것. 그러니까 여기서는 합리적 사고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합리적 사고가 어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당신이 빛 가운데 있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을 것이야. 그리고 지금은 내가 죽을 때도 아니야. 뭐 이런 얘기를 다 한꺼번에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우리가 판단을 할 때 합리적 판단이 불필요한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합리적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모든 일을 합리적으로 판단해야 돼요. 앞뒤가 맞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 합리적으로 판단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것이, 많은 사람들이 합리성을 추구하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거기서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은 또 합리성을 무시해요. 거꾸로. 아닙니다. 합리적 판단입니다. 왜? 여기 예수님의 기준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합리적 판단이라고 봐야 돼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냥 인간적으로 보면 공격당할 수밖에 없지만, 돌을 맞을지도 모르겠지만 내 때도 이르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 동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는 판단을 하신 것이죠. 여러분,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십니까?
목양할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목양할 때 여러분들 우리가 합리적인 판단을 해요. 사람이 아, 이 친구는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한 문제가 생겼겠지. 원인과 진단을 해요. 그거 해야 됩니다. 근데 목양을 자꾸 하다 보면 경험이 쌓여서 주님께 묻지 않습니다. 비슷한 케이스가 나오면 이러려니 생각합니다. 그럼 짬밥이 있거든요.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역을 하면서 어떤 판단을 할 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가 해오던 관행에 따라 사역합니다. 늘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러는 와중에서 이 판단해 나가는 기준에서 하나님이 빠져버리면 그 순간에 우리는 어둠으로 가버리는 겁니다. 합리적 판단이 틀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것을 늘 다시 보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우리 지도자들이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것은 너무나 쉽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목양에서 그렇죠. 각 센터에서 어떤 결정을 할 때, 마을에서 어떤 결정을 할 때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기준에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맞을까? 라는 기준으로 이것을 합리적으로 사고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은 그냥 뭐 계신 분이고 우리의 합리성만이 우리를 움직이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우리 지도자들을 많이 만나면서, 다양한 지도자들을 만나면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붙잡고 가려고 하는 지도자들을 많이 만나지 못해요. 둘 중에 하나 쪽으로 치우치는 경향이 많습니다. 저 역시 지도자 살면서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같이 잡을 것이냐, 합리성과 그 합리성의 중심에 어떻게 하나님을 둘 것이냐 하는 것이 저의 영성의 아주 중요한 늘 이슈였던 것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기준이 있는 것처럼 반대로 늘 우리 개인의 때와 개인의 기준이 있는데 이것을 넘어갈 줄 알아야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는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우리의 목적은요, 사실은 여기 보면 12절과 13절에 보게 되면 친구가 이제 잠들었다, 그러니까 그를 깨우러 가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자들은 아니 잠들었으면 낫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고 또 이 나사로에 대해서도 별로 관심이 없어요. 우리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사복음서에 나오는 제자들을 보게 되면 예수님을 참으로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주인이라고 그냥 고백을 하기만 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사실 주인은 자신이에요, 이분들은. 저는 이분들이 아직 회심하지 않았다고, 회심의 과정 가운데 있다고 보거나 회심이 완성되지 않은 사람으로 봐요. 이거 뭐 신학자들마다 다르게 보고 마르틴 로이드 존스 같은 분은 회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거기 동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보이는 모습은 회심의 과정 가운데 있거나 온전한 회심에 이르지 않은 것이 제자들의 모습인데요. 근데 이런 제자들 또는 회심의 온전한 회심에 이르지 않았거나 또는 미성숙한 제자들의 특징은 아젠다가 셀프 아젠다가 더 큽니다. 그걸 잘 인지하지 못해요. 적어도 회심하고 난 다음에는 셀프 아젠다와 자기의 관심과 하나님의 관심이 충돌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걸 인지해요. 누가 그렇게 인지하게 도와주실까요? 양심을 통해서 일하시는 성령님이 그걸 인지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내 관심과 하나님의 관심이 부딪히고 있구나. 근데 이때 성령님을 따라가기 시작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목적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젠다가 아니라 자기 아젠다를 따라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도마가 아주 대표적인 사람인데요. 도마가 갑자기 여기서 뭐라고 그래요? 우리 죽으러 가자 그러잖아요. 맨 마지막 구절에. 우리도 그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 얘기는요, 사실은 도마로서는 굉장히 충직한 모습입니다. 다들 제자들이 떨면서 아니 우리 가도 되겠어요? 근데 예수님 말씀을 듣고서는 도마는 자 죽으러 가자 이랬어요. 근데 실제로 죽으러 가자 그래서 같이 죽으러 갔나 나중에? 다 도망가잖아요. 여기 죽으러 가자고 헌신하고 하나님의 목적에 맞춰서 움직이는 것 같지만 도마 역시 기준, 목적은 자기였어요. 그 아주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했다고 얘기했지만 도마 역시 여전히 아젠다는 셀프 아젠다였어요. 이에 비해서 우리 주님은 어떻습니까? 주님은 당연히 14절 15절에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믿게 될 거다. 그러니까 사실 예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것을 통해서 메시아로서 완전히 인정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로 인정되게 하는 것. 그래서 여기에 너희가 믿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것을 함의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예수님의 목적은 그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메시아라고 하는 것, 이것을 분명하게 사람들이 알게 하는 것이 그분의 목적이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도 아니었고 하나님의 세상을 향한 구원의 뜻을 이루시는 것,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셨어요. 그래서 이 베다니를 택하셨습니다. 이 베다니는 예수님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 사역하실 때 머무시던 곳이에요. 베다니가 지명이 하나 더 나오는데요. 그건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줬던 베다니라는 데가 있고, 요 베다니는 아까 얘기한 대로 예루살렘에서 3km 정도 떨어진, 동쪽으로 3km 떨어진 감람산 동쪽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뭐 머무셨어요. 그래서 여기 가셔서 머무셨다, 뭐 이런 얘기 자주 나와요. 근데 이곳이 바로 어디예요? 나사로를 살린 곳입니다. 바로 나사로를 살린 곳인데 베다니잖아요. 근데 더욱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곳이 베다니입니다.
사도행전에서는 그냥 감람산 정도로 나타나지만 누가복음 24장 50절을 보게 되면 베다니에서 주님께서 승천하십니다. 감람산이에요. 그러니까 베다니는 감람산이에요. 그러니까 겟세마네 동산은 감람산의 서쪽에 위치하고 베다니는 동쪽에 위치해요. 그러니까 나사로를 살린 것은 단순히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소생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정도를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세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목적은 늘 예수님을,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것. 그 얘기는 다시 말해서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우리 지도자의 역할을 할 때 아주 중요한 게 뭔가요? 늘 우리 속에 있는 내가 내 자신을 추구하고 있는 목적과 그리고 하나님을 추구하고 있는 목적이 부딪히는 것을 알아채는 것입니다. 먼저 알아채지 않으면 자기가 추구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이 추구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죽으러 가자! 라고 도마가 말했던 것처럼. 그래서 지도자들이 어떤 일들을 할 때 이것이 내 아젠다랑 부딪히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인가를 질문해 봐야 돼요. 목양할 때 특별히 이런 일들이 자주 나타납니다. 목양할 때 내가 이 사람을 도우려고 하는 게 이게 이 사람을 사실 리더가 되면 내 말을 듣게 만들고 내 뜻대로 움직이게 하고 싶고 이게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심리가 작동하는 걸 여러분들 경험하지 않으셨나요? 내가 조언을 했는데 그 조언을 따르지 않으면 화가 나지 않나요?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뭘 보여주나요? 내가 내 아젠다가 너무 큰 거예요. 화가 나는 게 아니라 걱정돼야 되거든요. 이게 진짜 하나님의 뜻인데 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내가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야 돼요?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이래야 되는데 화가 난다는 거예요. 화가 날 때는 잘 살펴봐야 돼요. 자신의 아젠다와 하나님의 아젠다가 부딪힐 때 잘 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게 돈이랑 연결돼서 움직일 때가 많아요. 우리 사역자들 특별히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게 돈과 관련돼서 뭐가 움직일 때 무조건 여기서는 하나님에 대한 아젠다보다는 그냥 셀프 아젠다가 확 앞서버리는 경우가 쉽게 나타날 수 있는 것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판단을 할 때 여러분들 센터에서, 여러분들 가정교 마을에서, 운영위원회에서 어떤 결정을 할 때 지도자들은 정말 정신을 차리고 여기에 내 아젠다가 작동하고 있지 않는지를 계속해서 살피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할 때 내 셀프 아젠다인지 하나님의 아젠다인지를 물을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이걸 분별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자신의 아젠다가 하나님의 아젠다를 넘어가지 않도록 내 목적이 뭔가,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를 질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쉽지 않죠? 때와 기준과 목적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도자가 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끝까지 이걸 가지고 씨름하는 지도자로 남길 바라요. 저는 제보다 나이가 많은 저의 선배 리더들 가운데 이 때와 기준과 목적이 분별되지 않아서 혼란에 빠져서 노년을 보내는 수많은 사람들을 봤어요. 그리고 제 뒤에 따라오고 있는 꽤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 사람들도 50이 넘기 시작하면 이게 분별이 잘 안 되는 분들이 계시는 걸 보기 시작해요. 저도 이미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저한테도. 근데 이걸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끊임없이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바를 집중하는 것. 성경에서 무엇을 가르치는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하는 것. 근데 이해하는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침묵하고 앉아 있어야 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침묵하고 앉아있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거의 다 자신이 생각하는 때, 자신이 생각하는 기준, 자신이 생각하는 목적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들일 거예요. 기도를 하신다 해도 듣는 기도하지 않고 말하는 기도만 하시는 분들은 늘 자신의 때와 자신의 기준과 자신의 목적을 하나님께 이야기만 드릴 뿐이죠. 그래서 우리 지도자들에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지도자들은 듣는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침묵하고 앉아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때를 주장하고 있는가, 내 때를, 내가 생각하는 때를 주장하고 있는가, 지금 하나님 없는 합리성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합리성으로 얘기하고 있는가, 내 자신이 목적인가, 내 셀프 아젠다가 큰가, 아니면 하나님의 아젠다가 작동하고 있는가. 어려운 길이지만 그런 좋은 지도자들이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